경기도의회 건설교통위원장 김명원 의원이 6월 1일 부천시청 앞에서 작동산 살리기 1인 시위에 나섰습니다. 서서울민자고속도로 동부천 IC 건설로 작동산 11만 8천 제곱미터가 훼손될 예정입니다. 부천 시민과 사회단체는 작동산 훼손을 최소화하기 위한 대안으로 생태터널 시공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민자 사업자는 비용이 과다하다는 이유로 난색을 표하고 있습니다. 김 의원은 작동산 생태터널 설치 요구를 관철하고자 하는 부천 시민들의 힘을 모으기 위해 1인 시위에 나섰습니다.
동부천 IC가 작동산을 이렇게 훼손을 하는데 11만 8천 제곱미터를 훼손하는데, 이 훼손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생태터널을 덮으라는 요구를 구체적으로 제시를 해서 결과를 얻기 위해서 여기 나와 있는데요. 서서울 고속도로 민자 사업자가 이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는 상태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부천 시민과 함께 힘을 모아서 이 요구가 관철될 수 있도록 하고 있고, 그리고 부천시는 마지막 단계인 그린벨트 행위 허가 신청이 들어와 있는데 그린벨트 행위 허가를 해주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협상력을 높여서 결국은 작동산의 훼손을 최소화해야 된다라는 뜻에서 여기서 부천 시민의 힘을 모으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